안녕하세요, ho랑입니다. 오늘은 전설 스킬이 또 출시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직업은 못 보지 않습니까? 이제 다른 직업은 어떻지? 궁금한데 못 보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다른 직업들 보면서 요번에 출시된 전설 스킬은 어떤 느낌이구나, 이런 개인적인 감상평도 조금 담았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겪어보시고 어땠는가는 댓글로 적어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죠. 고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버서커인데요. 와, 스킬 보면 정말 기절합니다. 기절해. 야, 역시 낭만하면 또 버서커 아니겠습니까? 스킬 한번 보시죠. 용맹의 긍지고요. 사용시, 와, 이펙트! 아, 너무 멋있게 나왔고요. 근데 칼이 지금 5개가 떨어지는데 최대 대상수가 2명이에요. 이거는 <laughs> 좀 아니지 않나. 일단은 스킬을 보면은 전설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제감은 40초, 조금 짧은 편이죠. 그렇게 되고 데미지는 400%입니다. 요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라. 그리고 옵션은 둔화입니다. 둔화. 전반적으로 필요한 옵션이긴 한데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죠. 쟁에서 팡! 한 방에 터트리기에는 딜도 좀 모자란 측면이 있고, 둔화 40%가 그나마 어느 정도 추노하고 이런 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동안에 넘어짐이 빗나가고 당겨오는 게 저항이 뜨면은 쫓아가기 어려웠는데 둔화라는 게 또 하나 생기면서 이제 확률이 아니어도 추노하기 쉬워졌다. 그런 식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디펜더고요. 디펜더 같은 경우 응징의 방패라는 게 나왔습니다. 우와! 하여튼 일을 잘해요, 디자인팀. 야, 멋있게 나왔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킬 범위가 좀 애매할 수 있겠어요. 그죠? 일단은 PVP 스킬로 나왔고요. 데미지는 350%. 하지만 상대방의 공격력과 PVP 모뎀을 깎아버림으로 인해서 정말 디펜더다운 모습, 디펜더와 PVP 하면은 딜이 안 박힌다 라는 게 좀 더 심화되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아크메이지입니다. 아크메이지 같은 경우 순간이동이라는 스킬이 나왔는데요. 요번에 나온 스킬은 PVP 전용으로 좀 나온 감이 있긴 한데요. 사냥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사용 시 데미지 400%를 입히고요. 그리고 둔화 상태를 걸게 됩니다. 이런 것도 좋지만 가장 큰 거는 일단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한다는 거. 이것 때문에 딜도 넣고 스킬 전체의 쿨 타임도 줄여준, 그야말로 스킬을 난사하는 폭딜러 아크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는 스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가장 중요한 건 PVP 시의 사용 시 타겟이 지정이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상대방이랑 PVP 하다가 순간이동을 쓰면은 다시 재targeting 해야 되는 그런 상대방으로서 약간 난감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어그로를 한번 빼기에도 상당히 유용할 것 같고요. 상당히 괜찮은 스킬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 다크위저드입니다. 다크위저드 같은 경우 연막술이라는 스킬이 나왔는데요. 일단 마나 소모값이 이전 독순보다는 조금은 해결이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이죠. 이것마저 마나가 높았으면 좀 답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대상 수는 3마리, 총 3명까지 타격할 수 있는 범위 스킬로 또 나왔습니다. 데미지는 400%고요. PVP 한정적으로 암흑이라는 스킬이 걸립니다. 요 경우 사거리가 10m 감소하기 때문에 소서 계열이나 스나 모두 세인트나 어떤 직업이든 다 코앞까지 와서 공격할 수밖에 없다. 사거리가 깎이는 그런 스킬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방각이 달려있는데요. 방어가 퍼센트가 아니라 정수로 25가 감소가 됩니다. 방어를 25나 깎아주는데요. 지금으로선 좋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전반적으로 유저나 몹들 수치가 높아지면 그 시점에는 상당히 좀 의미가 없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스나이퍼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절합니다. 이펙트 이번에 너무 잘 나왔어요. 보시면 혼돈의 표식 하나 둘 셋. 우와! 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스나를 일단 설계하신 분이 어떤 점프 성애가 좀 있어요. 이렇게 뛰는 걸 너무 좋아하죠? 요거 <laughs> 심지어 점점 높아지는 느낌입니다. 점프가 이렇게 됐고요. 네, 요번에는 제감 60초. 좀 길어요. 쿨은 좀 깁니다. 대상수 3으로 나왔습니다. 그럴 것 같았어요. 화살비도 3, 표식도 3, 함정도 3이죠. 이렇게 범위 스킬은 다 3마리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데미지가 버그인가? 150%입니다. 150%. 근데 표식이 달려있으면 걷다 때리면 데미지 250%가 더 들어가고요. 행동 불가 1.5초 스턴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킬을 쓴 다음에는 이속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10초 동안. 그런 것도 약간 붙어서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쓴 다음에 빠지라는 건지 이렇게 이속까지 챙겨주는 모습이고요. 즉발로 스턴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즉발로 걸리는 게 아니라 가까이 왔을 때 이렇게 쓰고 그 다음 한 대 더 때려야 되기 때문에 약간 글쎄요, 요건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스킬이 수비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도망가는 상대방에게 스턴을 먹여서 배려를 못하게 하고 죽이고 하는 것보다는 나한테 다가온 상대에게 표식을 새기고 기절을 시킨 다음에 거리를 유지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라 글쎄요, PVP에선 다소 그렇게 아름다운 스킬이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세 스킬입니다. 어세 스킬 같은 경우 스킬 창에서 보면 알기가 쉽진 않은데요. 일단 쿨 타임이 80초로 상당히 긴 편에 속하고 그림자 분신은 15초 동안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분신이 있는 동안에는 데미지의 30%가 추가되고 인장이 1개가 추가로 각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길드 형님이 또 하나 이렇게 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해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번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장이 2개가 필요한데요. 요거는 인장 두 개를 쌓고 분신을 만들면 요렇게 생겨납니다. 인장 하나 쓰는 스킬을 쌓으면 두 개 쌓이죠? 두 개 쌓는 걸 쓰면 세 개까지 이렇게 max로 쌓이는 모습이 있는데요. 그러면 인장 폭발을 하거나 1억 스킬을 쓸 때 딜 넣기가 좋다는 거죠. 인장이 빨리 쌓인다. 이런 장점은 있고요. 어스에는 이번에 분신이 나오면서 조금 더 컨트롤에 따라서 딜량 차이가 정말 심해지겠구나. 수동이랑 오토 차이가 심한 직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인트 별빛의 노래입니다. 이펙트를 <laughs> 보시면 정말 시전 시간이 있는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일단 내용 보시죠. 일단 쿨 타임이 60초, 무난하게 전설 스킬은 거의 다 60초라서 60초 이렇게 나왔고요. 사거리 9m 그대로고 소환 지속시간이 4초인데요. 지속시간 4초 동안 이러고 있는 건 아닐까. 이거는 <laughs> 문제가 심각하죠. 예, 거의 흡혈의 고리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런 channeling 스킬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범위 자체는 5m에 대상은 4명이고요. 광역 스턴을 넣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은 있지만 일단 이러고 있어야 된다는 거. 1대1 자체를 고민해 봤을 때는 추가 피해로 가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스턴이 첫 방에 걸린 게 아니라면, 스턴이 걸린 게 아니면 요것 또한 장판이기 때문에 그냥 나가버리겠죠. 그럼 사실상 딜은 150%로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스턴이 제대로 걸렸다, 그럼 데미지가 600%까지 4대를 다 맞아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조금 심하게 걸릴 것 같습니다. 결국엔 뽑기로 가는 거죠. 어쨌거나 일단 그동안 딜 스킬이 조금 부족한 세인트한테 있어서 힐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죠. 어쩔 수 없이 딜이 좀 부족했는데 딜 스킬이 나온 거는 환영이지만 정말로 이러고 있어야 된다고 하면은 성능을 떠나서 약간 웃음이 나오는 스킬이 되지 않을까. 약간 귀엽다면 귀여워요. 근데 4초라는 시간이 되게 길긴 하죠. 그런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팔라딘의 성역의 부름입니다. 일단 이펙트는 이렇게 되고요. 이번 패치로 인해서 카카오 게임즈에서 팔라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게 조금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팔라딘의 느낌은, 카카오 게임즈가 생각하는 팔라딘의 느낌은 서브 탱커다. 이 포지션을 확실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동안 적대치를 늘려오는 패치라든지 유린책에서 HP를 늘려준다든지 이런 탱커적인 요소를 많이 넣었는데, 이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딜이 상당히 깁니다. PVP에서 쓰기에는 이렇게 망치 들고 있을 때 이미 다 도망가주죠. 굳이 성역에서 싸워주지도 않을 것 같고요. 범위 또한 진의 경우 6.5m인데 스킬 범위도 5.5m입니다. 작아요. 진도 실제로 체감해보면 파티할 때 보면은 이게 벗어나기가 쉽다 이렇게 느껴지는 게 진인데 5.5m? 범위가 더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상 길던이나 파티 던전이나 그런 특수한 모험에서가 활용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실제로 PVP에서 쓰기는 다소 어려운 측면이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떼쟁에서는 의미가 있긴 하겠죠. 떼쟁에서는 뭐 일괄적으로 빼고 그러긴 어렵겠지만, 그러니까 파티에서 쓰기 유용한 거지 1대1 쟁 요런 거에서는 생각보다는 면역이 사기다 라고 하기에는 망치 들고 있을 때 5초 동안 도망가면 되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딜은 이제 5초간 1초마다 80%, 그러면 5대를 다 맞으면 400%겠죠. 딜량으로 봐도 도트 딜임에도 불구하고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확실하게 탱커로서 그런 측면에 나온 스킬이 맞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8직업의 전설 스킬을 알아봤는데요. 분명히 어떤 직업은 더 떡상을 하고 어떤 직업은 이거 상대적 하향 아니냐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가 됐든 스킬이 추가된다는 거는 너무나 약간 즐겁고 또 흥미롭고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또 요번에 안 됐으면 다음에는 또 떡상하길 기대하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추가된 스킬에 대해 실제로 써보시고 어떤 의견 해보니까 이렇다더라 이런 의견 있으시면 또 알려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도 공유하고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ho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